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제가 2700을 찍었는데 장비 세팅을 어떻게 하는지, 파티를 짜거나 만들었을 때 추방을 당하거나 이제 파티원들이 이제 신청이 거의 없는 파티가 있잖아요. 그런 이유들을 좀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초월 9단계를 클리어 했을 때 다 공팟으로 팠습니다. 공팟으로. 지인들끼리 안 가고 무조건 공팟으로 했는데, 공팟으로 진행을 하면서 느낀 점이 이제 투력은 높은데 딜이 안 나오거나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파티를 짤 때 캐릭터의 정보를 보고 어떤 식으로 보는지 그거를 이제 말씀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저는 무기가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저도 쓰레기인 거 압니다. 근데 이제 이 무기 빼고는 제가 이제 거의 다 맞췄거든요. 어떻게 맞췄냐면, 무기라고 말할 때는 아이온2 같은 경우는 무기랑 가더가 무기입니다. 왜냐하면 둘이 똑같아요. 옵션 들어가는 게. 그래서 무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지금 1tier, 2tier로 나누긴 했지만 솔직히 2tier는 안 봅니다. 2tier는 안 봐요. 1tier에서 뭐를 보냐? 이 영웅각인에서 전투 속도가 있냐, 위력이 있냐, 무기 피해 증폭이 있냐, 다단히트 적중이 있냐, 이걸 봐요. 지금 제 무기가 공격력 빼고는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옵션들이 많죠. 요즘 사람들이 전투력만 높지 영웅각인을 안 맞춘 사람들이 많거든요. 영웅각인을 잘 맞춰야지 그 사람이 딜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파티를 짤 때 영웅각인을 이제 보셔야 되는데, 여기 제가 적은 거를 좀 맞춰 주셔야 되거든요. 지금 무기 가더는 이렇게 말했고, 어깨 같은 경우는 치명타 피해 증폭이 필수로 들어가야 돼요. 어깨에는 치명타 피해 증폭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를 맞추는 방법은 들어가신 다음에 영웅 각인 들어가서 옵션이 만약에 여기가 다 쓰레기다 그러면 초기화를 하시면 돼요. 30만원에. 초기화를 하시면 모든 옵션이 다 랜덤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맞출 수가 있겠죠. 근데 어떤 거는 괜찮고 어떤 거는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럴 때는 조율을 눌러주신 다음에 유일 아이템을 하나를 사셔야 돼요. 구매하시던가 먹던가 해서 하나를 여기다 넣어주시고, 마음에 안 드는 옵션을 찍은 다음에 여기다 조율을 누르시면 유일 아이템이 녹습니다. 왼쪽에 있는 게 나올 확률이고 오른쪽은 이제 옵션의 그 양입니다. 이런 식으로 맞추는 건데, 어깨는 말씀드렸고, 상의 같은 경우도 피해 증폭, 상의에도 피해 증폭이 붙습니다. 상의 같은 경우도 피해 증폭 맞추는 게 좋겠고, 장갑도 전투속도, 전투속도는 무조건 맞추셔야 돼요. 그래서 무기랑 장갑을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장갑도 보시면 전투속도가 붙어있죠. 이거를 맞추셔야지 이게 딜이 잘 되기 때문에 전투속도는 무조건 맞추세요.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자기가 이제 76제 이제 바크론을 끼고 있다. 바크론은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맞추기에는 좀 돈 쓰기가 아깝죠. 근데 이제 뭐 누아쿰 정도 되거나 10부장 정도 되면 이제 PVP도 쓰기 때문에 누아쿰을 먹을 수 있으면 누아쿰에다 이제 PVE만 하시는 분들은 맞추셔도 되는데, 웬만하면 저처럼 그냥 10부장에다가 맞춰서 이제 고강화를 하는 게 낫더라고요. 저는 과금을 안 했습니다. 골드를 단 한 번도 산 적이 없고 Q나 키나 이런 거를 구매한 적이 없기 때문에 이 무과금들도 시간만 지나면 다들 하실 수 있고, 그래서 10부장을 이제 거의 웬만하면 하시는 게 좋아요. PVE 컨텐츠를 루드라 빼고는 10부장 세트로도 충분히 할 수가 있다. 저도 지금 초월 9단계가 깨지는 스펙인데 다들 하실 수 있잖아요. 이 정도 스펙은. 지금 제가 무기가 쓰레기인데도 깨진다는 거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에는 이동속도가 붙는데 저는 이동속도는 아직 안 했습니다. 왜냐? 아까 말했죠? 바크로는 투자하기가 애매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를 이제 10부장으로 맞춰서 그때 이동속도를 맞출 생각이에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장비류는 강화 수치를 봅니다. 강화 수치. 어떤 걸 보냐? 계시의 아뮬렛. 계시의 아뮬렛도 강화가 얼마큼 됐는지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악세도 강화가 잘 되어 있는지, 10강까지 해주면 이제 준수한 이제 스펙이 돼가지고 강화석을 좀 10강에다가 골고루 투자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12강에다가 강화석이랑 골드를 투자해봐야 35%로 공격력이 20 오르는 건데, 악세 같은 경우가 만약에 7강이다. 그러면 강화석이랑 골드가 별로 안 들어가는데 공격력이랑 방어력이 5씩 오르니까 이렇게 골고루 올리는 게 좋아요. 골고루. 골고루 올리다가 이제 무기 같은 거 확정되면 무기에다가 이제 돌파까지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면 되거든요. 골드랑 강화석을. 지금 저 보시면 강화석이 엄청 많아요. 근데 굳이 안 하는 이유가 지금 제 장비 보시면 어느 정도는 이제 오래 쓸 것 같은 거는 12강을 해놨는데 지금 애매한 것들은 7강 아니면 10강으로 돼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쵸? 이것도 굳이 강화 안 하고 있고. 그래서 강화석을 막 굳이 막 바로바로 쓸 필요가 없어요. 파티를 구할 때 이렇게 캐릭터를 눌러보잖아요. 그리고 장비 검사를 했어. 그래서 군장 검사를 잘 했단 말이죠. 그런 다음에 이제 성장 요약을 본 다음에 이 타이틀도 중요하거든요. 이 샛노란 광채 같은 경우에 옵션이 꽤 괜찮아요. PVE 상태로. 샛노란 광채 같은 경우는 유일템 15강을 맞추시면 그냥 저절로 받습니다. 그래서 유일템 15강을 하나 정도는 이제 맞출 수 있을 때 맞춰주면 이제 타이틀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얻어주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타이틀 같은 경우도 메인캠만 깨면 받을 수 있죠.
이 세 번째 기타에서 행동력을 가져가는 이유가 이게 보스 패턴을 피할 때 꽤나 유용합니다. 그리고 재사용 쿨감도 있기 때문에 나생문이나 알트가르드 고정으로 하고, 만약에 생노란이 없다 그럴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피해 증폭이 있는 걸로 꼈거든요. 아버지의 마음으로 아니면 알트가르드 수호자, 이거 둘 중에 그냥 있으신 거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타이틀도 검사가 끝났죠. 근데 팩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 노가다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안 보고, 데바니오도 솔직히 못 봅니다. 이거 사이트로 보는 방법 있긴 한데 굳이 안 봐요. 그리고 이제 아르카나에서 이제 그냥 상태를 봅니다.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잘 돌았구나. 저는 솔직히 초월 던전이 진짜 어렵잖아요. 그래서 노란색 카드가 많으면 아, 이 사람은 그래도 패턴에 대해서 좀 잘 아는 사람인가 보다 하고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티를 짜실 때 있잖아요. 불의 신전을 많이 도시니까 불의 신전으로 이제 얘기를 하면 파티 조합을 어떻게 짜야 되냐면 수호성하고 검성은 같이 있으면 안 됩니다. 무조건 탱, 딜, 탱 1, 딜 2, 힐 하나로 가는데 탱 자리에 수호성을 넣든 검성을 넣어야 돼요. 수호성이랑 검성을 같이 넣으면 딜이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티를 짜실 때에는 이렇게 짜시면 안 돼요. 그래서 수호성 한 명에 딜러 2명, 그 다음에 힐 이렇게 하던가 그런 식으로 가야 되고, 근딜러가 많으면 이제 장판 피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근딜러는 3명 이상 받으면 좀 힘듭니다. 그래서 한 2명 정도가 괜찮아요. 그래서 수호성이랑 만약에 힐러를 호법으로 받았다. 그러면 원거리 딜러가 2명이 돼야겠죠. 이런 식으로 파티를 짜야 간당간당하게 이제 못 깨는 던전들을 깰 수가 있어요. 지금 뭐 이제 던전 난이도가 낮아져가지고 충분히 이제 쉽게 깰 수 있는데, 조합을 짜실 때는 이렇게 짜는 게 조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투력에 속지 말고 이제 장비 영웅각인을 보셔라. 그게 오늘 영상의 주 핵심이거든요. 그럼 오늘 영상 도움 되셨길 바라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